자, 레미제라블이라는 그 영화에서도 자, 시작이 됩니다. 그 레미제라블이라는 데서도 그때부터 이제 평등 사상을 자, 주장을 하면서 자, 그때부터 당시에 시작이 된 거죠. 그러면서 이제 뭐 여러분들이 뭐 많이 알고 계시는 마르크스라든가 마르크스, 막스 그런 사람, 레닌 그런 사람들이 이제 1900년도에 그때 이제 사회주의가 하면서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자, 우리나라 자, 사회주의하고 자, 서양에 있는 자, 사회주의하고 동양적 사회주의랑 자, 사회주의가 자, 이게 개념 자체가 달라요. 이 개념 자체가 다르기 때문에 자, 모두 다 자, 공평하고 자, 평등하다. 그래서 이게 오히려 사회주의라는 말이 오히려 더 정당할 수도 있죠. 자, 여러분들이 지금 뭐 직장 다니시는 분들 뭐 잘 아시겠지만 뭐 사대보험, 뭐 복지 그런 것도 알고 보면은 다 공산제입니다. 그때 이제 시스템이 그때부터 자, 시작이 된 거였죠. 자, 민주주의하고 공산주의가 다르다고 생각을 하시는데 전혀 안 그래요. 자, 민주주의, 자, 공산주의 서로 똑같은 개념입니다. 자, 그때 언제부터 시작이 이렇게 갈라졌었냐? 자, 공산주의며, 자, 좌익이며 우익이며. 자, 그게 바로 여러분 우리나라 최초 대통령. 자, 바로 이 이승만이 자, 시작을 한 거죠. 자, 하게 된 거죠. 그때 이제 안창호 선생님이 자, 상해 임시정부에서 자, 이런 말을 합니다. 자, 나라도 잃었는데 자, 나라까지 자, 팔아먹냐? 없는 나라까지 팔아먹냐? 이 개새끼야. 이러면서 자, 한바탕 퍼붓습니다. 그것도 모르고 자, 이승만은 자, 헬렐레 하면서 자, 이제 맥아더 장군에게, 맥아더에게 자, 충성 맹세를 하게 된다고 합니다. 이 사람도 알고 보면은 다 기독교 출신들이에요. 맥아더랑 이승만이랑.
자, 맥아더와 이승만도 자, 그러면서 자, 6.25 전쟁이 자, 시작이 되고, 자, 3년 동안의 6.25 전쟁이 자, 시작이 됩니다. 그리고 나서 자, 전쟁이 끝나고 저 우리나라 뭐 먹을 게 있겠습니까? 뭐가 있겠습니까? 자, 그때 이제 나는 자, 이승만을 또 뒤를 이어 박정희 대통령이 나오죠. 이 사람도 알고 보면은 자, 만주 군관학교 출신이에요. 이 만주 군관학교 출신이었는데 이 사람도 창씨 개명까지 한 사람입니다. 못 믿기시겠죠, 여러분? 자, 제가 다시 한번 자, 박정희 대통령, 자, 여기 보시면은 야, 이제 아주 맞소리 못해. 자, 박정희 대통령, 자, 창씨 개명. 자, 창씨, 자, 박정희 대통령, 자, 창씨, 자, 개명. 자, 그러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신독재, 자, 지금에서 자, 여기는 안 나와 있는데, 하여튼 여기는 자, 이렇게 이제 1979년 자, 피살도 당해서 자, 이렇게 나와 있죠. 자, 이 사람이 바로 마사오라는 자, 창씨 자, 개명을 하게 됩니다. 자, 만주 군관학교 출신, 자, 육군 소위로 임명해서 관동군 중위로 복무했다고 합니다.
만주 군관학교 출신이었죠. 여순 사건, 자, 회부된 뒤, 자, 사형 선고까지도 받았어요. 그러다가, 자, 군 소장에 진급하고, 자, 그리고 나서, 자, 61년 중에 5.16 쿠데타를 일으키게 되죠. 군 대장을 한 뒤, 자, 공화당에서, 자, 이때 이제 대통령을 하면서 이때, 자, 그 무시무시한, 자, 제4공화국이, 자, 탄생을 하게 되면서, 자, 긴급조치. 자, 그러면서 이제 육영수 여사가 조총련계의 문세광에게 피살을 당하면서, 자, 저항이 일어났죠. 그리고 부마항쟁. 그래서 만적사에서 김재규 정보부장에게, 자, 피격당하면서, 자, 서거를 하게 됩니다. 이렇게 있죠. 중앙정부 김재규, 이승만. 자, 이 사람이 우리나라 초대 대통령이에요. 자, 이렇게, 자, 평안남도 판호산이라고 했는데, 부산 정치파도 아주 그냥 악질 중에 악질이죠. 한국교회에 핍박을 하고, 지가 핍박해놓고서 무슨 자기가 핍박을 당했다고 그래요. 자, 지랄 옆차기 하고 앉았죠. 자, 이렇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서서히, 자, 올라서, 자, 근대와 중대와 현대, 자, 이러면서, 자, 하고 있는데요. 자, 그 이후에 이제 뭐 전두환 대통령, 자, 5.18 민주항쟁, 광주에서 일어난, 자, 지금도 지금 재판 중에 재판을, 자, 하려고 하는데 얼마 전에 또 25분 만에, 자, 중단을 했다고 하죠. 자, 대통령, 진실을, 자, 알리기 위해서, 자, 재판을 하려고 했는데 25분 만에, 자, 재판이 종결이 됐습니다. 자, 어떠셨나요, 여러분? 좀 이렇게 제가 책으로 이렇게 보여주면서 하니까 조금 이해가 가실지는 모르겠지만, 자, 이거는 우리가 진실을 알고, 자, 를 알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이, 자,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구독과, 자, 좋아요, 자, 눌러주시면, 자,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자, 즐거운 저녁, 자, 보내시고요. 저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자, 안녕.